주어진 3차식의 2차항이 없죠. 인수분해를 하라고 했는데, 그러면은 얘를 인수분해를 하게 되면, 인수분해가 아니라 이제 식전개를 하게 되면요. X세제곱에 1 빼기 a 빼기 b의 x제곱 부분이 사라진다는 얘기니까 합이 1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마이너스 n은 ab죠. 자, 그러면 이거 한번 그림을 그려보면 여기가 a의 1-a라는 그래프가 되고요. 그래서 이제 그림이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. 그럼 근이 이제 0과 1인데 대칭축은 2분의 1일 거고, 지금 얘를 그린 거죠. 그게 지금 마이너스 n이라고 했으니까 a의 1-a가 지금 n의 범위가 100 이하의 자연수를 했으니까 마이너스 100, n의 범위를 이제 마이너스 n의 범위를 그대로 따라가는 거죠. 그러면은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겁니다. 어차피 AB 정수잖아요. AB 정수인데 그러면 A를 한번 보고, 그러니까 A가 결정되면 그거에 맞춰서 B는 자동 결정이 될 겁니다. B는 자동 결정되죠. 그러면 한번 넣어봅니다. 이거 만족하도록. 1은 안 되고 2가 가능하네요. 그렇죠? 2가 가능합니다. 그러면 이게 대칭축이 2분의 1이다 보니까 합이 1이 돼야 돼요. 그래서 2일 때랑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일 때 이 값이 같은 함수 값을 가질 거예요. 대칭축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으니까. 그런데 이제 얘가 됐든 얘가 됐든 그거에 맞춰서 b가 자동적으로 결정되겠죠. 예를 들어서 이 경우에는 b가 마이너스 1이 될 텐데 그거에 맞춰서 n도 결정됩니다. N이 뭐가 되냐면 뭐가 되죠 지금? A가 2면은 마이너스 2 뭐 이런 식으로 결정되는 거죠. 중요한 거는 다항식의 개수를 물었다는 것은 결국 저기 뭐야, 문제를 다시 봤을 때 이 식이 x세제곱에 ab 곱이 마이너스 n이니까 실제로 이제 얘가 이렇게 된 거잖아요. 그럼 이 뜻은 뭐냐면 이 다항식의 개수는 결국 n의 개수, 서로 다른 n의 개수가 다항식의 개수가 됩니다. 그러면 a를 어디까지 둘 수 있는지 생각해 보면 되잖아요. 그래서 뭐 a가 이제 3이 들어갔을 때랑 또 마이너스 2가 됐을 때랑 같은 결과가 나올 것이고, 그거에 맞춰서 b도 자동 결정되고 그거에 맞춰서 n도 자동 결정되게 됩니다. 마이너스 6으로요. 그럼 어디까지 갈 수 있는가? n이 100을 넘으면 안 되니까 어디까지 갈 수 있죠? 지금 보면은 10 들어가도 마이너스 얼마야? 10 들어가면은 마이너스 90.
근데 만약에 11이 들어가면 넘어가죠. 결국 A의 개수, 서로 다른 A 개수가 아니에요. 어차피 여기에서 뭐가 따라오긴 할 텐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두 가지 경우에 대해서 n이 하나 결정된다. 또 이 A의 두 가지 경우에 대해서 n이 결정된다. 그럼 서로 다른 n은 몇 개 나오냐? 9개 나온다는 것을 알 수 있다. 자, 문제식을 한번 파악을 해봅시다. Px 더하기 x, 얘가 뭔지 모르겠는데 지금 보니까 y축 대칭 짝수천만 있죠? 또 y축 대칭 짝수천만 있네요. 이 함수가 무엇인지는 모르겠으나 확실한 것은 이러한 y축 대칭이라는 것을 알 수 있다. 그럼 y축 대칭이 되려면 저기 있으면 안 되잖아요. 홀수차가 있으면 안 되잖아. 홀수차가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이 함수식은 뭐가 돼야 되느냐? Ax 제곱 플러스 b꼴이 돼야 됩니다. 그 얘기는 px의 형태가 요 안에 있는 x를 없애줘서 이렇게 되어야지만 이 성격을 유지할 수 있다 라는 거죠. 그러면은 이제 얘를 전개해 보면 A 썼구나. P라고 씁시다. 아, P는 또 좀 그런가? K라고 씁시다. 에? 그래서 여기 K라고 쓸게요. 이렇게. 그러면은 전개하면은 K제곱의 X 4승, 그 다음에 2KB X제곱. 문자가 좀 많긴 한데, 자, 이렇게 된 것이고, 얘를 다시 한번 써주면은 x 4승에 그 다음에 5 빼기 a제곱의 x제곱, 그리고 9 마이너스 5a제곱, 이렇게 해서 구조를 정확하게 맞춰주게 되죠. 그래서 k가 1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 1일 수도 있다. 이게 이제 실수할 수 있는 포인트인데, k가 1이라면 여기 해당되는 2b가 5 마이너스 a제곱이 될 거고, 그 다음에 b제곱이 9 마이너스 5a제곱이 되겠죠. 그러면 보내줘서 제곱하면 a 4승, 자, b제곱을 한 겁니다. b제곱을 하면은 그것이 이렇게 된다. 자, 그러면 또 뭐라고 정리할까? 4, 5. 자, 넘겨준다고 생각하면 a4승에 플러스 10a제곱에 4, 9, 36 마이너스 11이 될 것이고, 그러면은 a제곱 더하기 11 a제곱 빼기 이렇게 되겠죠. 그러면은 a제곱은 1이 되겠네요. A제곱은 1이 될 건데 a가 음수라고 놨으니까 a는 마이너스 1이 될 것이고, 그거에 맞춰서 이제 px식을 구해야 되는데, 그죠? 구해야 되는데 이때 이제 px를 써주면요. Px를 써줍시다. Px에는 k가 1이라 했으니까 x제곱 빼기 x 한 다음에 b는 2죠. 지금 보면은 여기가 4니까 2가 되고, 그러면 p-1 얘기했으니까 p-1은 얼마야? 4가 되네요. 다 한 게 아니죠. 여기서 분명히 힌트를 주고 있잖아요. 값이라고 하지 않고 값들이라고 했잖아요. 그러면 k가 이제 마이너스 1일 때, k가 마이너스 1이면 여기는 마이너스 2b에 해당되고, 그게 5 마이너스 a제곱. 그 다음에 이건 안 바뀔 거고, 이건 안 바뀔 거고요. 근데 이게 b제곱을 하다 보면 어차피 이 과정 똑같이 갈 거고 똑같은 결론으로 올 거예요. 똑같은 결론으로 올 겁니다. 불필요한 계산을 할 필요가 없는 거니까. 단 이때 여기가 4가 되다 보니까 b가 마이너스 2가 돼요. B가 마이너스 2가 됩니다. 그러면 px식이요. 마이너스 x제곱 빼기 x, 그리고 이제 b가 이렇게 되다 보니 p 마이너스 1을 계산한다고 하면 그래서 마이너스 2, 그래서 그걸 곱하면 마이너스 8. 여기서 조심해야 될 부분은 계수가 1이라고 하더라도 여기가 제곱이기 때문에 얘의 최고차 계수는 1만 있는 게 아니라 마이너스 1도 있다라는 거죠. 이런 부분을 좀 조심해야겠다. 이런 부분을 조심해야겠습니다. 이미 여러 학교들에서 많이 출제됐던 문제라서 찍을까 말까 고민하다가 그래도 좀 좋은 방식에 대한 소개를 해주면 좋겠다 싶어서 한번 찍는데요. 자, 얘를 보면은 Z4승 24Z제곱 500 쓴 다음에 이럴 때 복소수 없애기죠. 넘겨서 제곱하면 뭐 어떤 모양이 나옵니까?
이렇게 되고 144 마이너스 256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400이죠. 이 블랙라벨에도 똑같은 문제가 있고 여기저기 학교들에서 많이 나온 형태라서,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될 것은 z를 구해야 되겠구나. 그러면은 z라는 것을 a 플러스 bi 형태라고 뒀다고 하면 얘는 이제 유리화 할 거고요. a제곱 b제곱에 아 이거 찾아야 된다. 안 찾고는 답이 없겠다 까지 이제 생각한 겁니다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z는 a 플러스 bi라는 것을 여기다 넣어서 복소수 상등을 할 수밖에 없어요. 실수부, 허수부 분리를 했고 여기가 12이고 여기가 16이니까 할 수 있는 걸 하면 됩니다. 그러면은 얘는 8일 거고 이걸 여기다 넣으면 a제곱에 b제곱은 a제곱에 64, 이게 12란 얘기고, 그러면 할 수 있는 것을 해야 되니까 양변에 a제곱을 곱해주면, 이런 것도 안 보일 땐 참 안 보이던데 88만 보이고 뭐가 있나 뭐가 있나 봤더니 마이너스 16 곱하기 4가 있다. 그래서 a제곱에 마이너스 16 a제곱 더하기 4, 그러면 ab는 실수니까요. 실수니까 a제곱은 16이다 라는 얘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럼 a제곱이 16이라면, 즉 a가 뿔마 4라면 b는 뿔마 2가 될 수밖에 없죠. 그렇게 해서 넣어주면요. 4, 4, 16, 2, 4, 20. 그럼 여기는 5가 될 거고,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뿔마 하면은 여긴 4 빼기 2i. 더 깔끔하게 정리하면 뿔마 10에 대해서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. 이런 이유는 항상 차수를 낮춰놔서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방향성을 잡은 다음에, 그리고 복소수 상등을 통하여 구체적인 디테일을 챙겨나가면 큰 어려움은 없습니다.